엽기천사님, 필명 너무 귀엽네요. 코리아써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만 구천오백오십오 원이고요. 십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네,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지금 살짝 손실권에 있는 종목이다 보니 전문가님, 이걸 좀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라는 생각 드실 것 같은데 전략 어떻게 잡아갈까요?
코리아 서키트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은 반도체 이제 업황 랠리가 이제 하반기에 나온다고 쳤을 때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 올라갈 겁니다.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피씨비라고 해서 인쇄 회로기판 만드는 기업이거든요.
음.
인쇄 회로기판이 뭐냐? 반도체 칩 만들 때 그 바닥 역할 하는 거 있죠? 그 판이 인쇄 회로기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
근데 보통 이제 반도체 하면은 소재 쪽 또 많이 생각을 하실 거고요. 이 반도체 하나의 반도체가 만들어지려면 설계 쪽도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 선제적으로 설계, 뭐 검사, 패키징 이런 이제 부분들이 강조가 되는 거고, 결국에는 피씨비가 항상 마지막에 업황 이제 사이클 봤을 때 마지막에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피날레는 피씨비 쪽이 어 마지막에 할 가능성이 높아서 계속해서 좀 가져가는 전략으로 저는 진행을 해보셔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.
음. 음.
어 저는 개인적으로 코리아 서키트뿐만 아니라 화인 서키트와 같은 뒤에 서키트 붙는 종목군들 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현 시점에서는 뭐 단기적으로 지금 손실 전환 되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반도체 랠리 시점 구월에서 시월 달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가 뭐 종목들 물리면은 뭐 일 년, 이 년도 기다리는데 다가오는 뭐 한 달, 두 달 이거 못 기다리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서 좀 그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주가가 하반기 이제 강세로 만약에 전환된다면 이만 팔천 원 구간대까지도 어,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더 이상 뭐 추가 매수, 뭐 비중 추가하지 마시고 그대로 이제 가져가시는 전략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주가가 만 육천 원대 이하로 빠지게 된다면 그때는 비중 한 오 퍼센트 정도 조금 더 이제 투입을 하셔서 단가 조절만 살짝 하시는 쪽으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, 한마디로 주식와이프 전문가님 서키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 좀 홀딩해서 쭉 들고 가보시길 바랄게요. 긍정적인 의견을 좀 주셨으니까요. 희망적인 또 수익률이 있기를 바라봅니다.